안녕하세요. YH 유성환입니다. 여기 강화도 저희가 경량 목구조로 현장 건축한 집을 소개해 드리기 위해서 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단층으로 집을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집 평수는 25.5평입니다. 보시면 층고가 좀 높습니다. 저희가 일반적으로 2700 정도 하는데요. 얘가 3000입니다. 그래서 실내도 보면 좀 높아요. 그래서 이렇게 층고를 한 3000 정도까지 올려서 시공을 해 드렸습니다. 외벽은 세라믹 사이딩으로 시공했고요. 단열은 중부 1지역 밖에 우리가 이제 스카이텍 13T로 가지고 시공했습니다. 여기는 일본 평기와를 시공했습니다. 블랙이고요. 실제로 말씀드리면 뭐 일본 평기와도 있고요. 우리가 이제 유럽에서 오는 평기와도 있어요. 유럽에서 오는 평기와가 터무니없이 너무 비쌉니다. 한 2,600원 장당 700원 정도 할 거예요. 우리가 일본 기와 사올 때 실제로 장당 1,600원, 1,700원 정도 주고 사오거든요. 그래서 한 1,000원 정도가 비싸요. 그렇다고 해서 금액이 뭐 막 이렇게 뛰지 않기 때문에 그걸 하시나 이걸 하시나 금액은 다 똑같이 받고 있습니다. 추가가 없이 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싸다 비싸다를 떠나서 뭐 성능이나 재질이나 다르진 않습니다. 지금 여기는 데크 현무암을 다 깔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데크를 거의 다 현무암을 깝니다. 관리가 필요가 없고 10년 지나도 항상 이하고 똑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현관인데요. 비를 안 맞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현관 지붕을 조금 이렇게 앞으로 돌출시켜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현관문은 제가 사용하는 삼성 겁니다. 건축주께서 이 디자인으로 선택을 해주셔서 이 문을 설치되었습니다. 이게 문을 비번을 몰라요. 잠시만요. <laughs> 현관으로 들어왔는데 건축주께서 좋아하시는 색상 타일로 시공을 다 해드렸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괄 소등이 있고요. 건축주께서 이렇게 또 시공을 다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이게 저희가 지금 평당 금액의 싱크대와 신발장, 에어컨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안 돼 있어서 건축주께서 원하시는 곳 아니면 저희 협력업체 한샘에서 그렇게 시공을 다 하고 있습니다. 현관에 들어오시면 이제 신발을 벗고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을 약간의 턱을 줬습니다. 구조는 방 2개, 화장실, 뭐 거실 겸 부엌, 그리고 다용도실, 안방에는 드레스룸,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층고가 3000입니다. 조금 높죠. 방도 그렇고 거실도 그렇고 다 층고가 3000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겨울에 우풍이 있지 않냐는데 우풍은 단 1도 없습니다. 방음 때문에 비닐 치고 부직포를 칩니다. 그거는 천장까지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풍은 절대 없습니다. 이거는 벽간접으로 해서 이렇게 지금 돌렸습니다. 네, 벽으로 해서 기역자로 간접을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고요. 창은 지금 독일 레아우 창호 여기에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독일 창, 살라만더, 네아우, 뭐 알루포 이런 부분들이 다 성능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어떤 게 좋다 나쁘다가 아니고요. 저희가 사용하는 거는 지금 네아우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뭐 시공을 했는데 문제가 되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안 바꾸고 계속 얘를 사용을 합니다. 보시면 불이 3개, 3중, 유리가 3개입니다. 3개. 그리고 제일 밖에 유리는 항상 강한 유리. 그리고 노이 코팅이 안팎으로 다 두 번 돼 있어서 밖에서 볼 때는 투명인데도 약간의 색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낮에는 안이 잘 안 보이는 그렇게 효과가 나타납니다. 이번에는 주방입니다. 건축주분께서 싱크대를 이렇게 아시는 데다가 이렇게 시공을 해 주셨거든요. 이게 한샘이 좋다, 뭐 사제가 안 좋다, 뭐 이런 게 아니라 원하시는데 하고 싶은데 이렇게 다 이렇게 시공을 하시면 됩니다. 예, 한샘이 저희가 할인을 받아도 솔직히 뭐 조금 비싸기 때문에 사제보다는 조금 비싸요. 뭐 한샘 자체 메이커 자체에서 그렇게 나오다 보니까 어찌할 방법이 없어요. 저희도 뭐 조금 더 깎을 수 있으면 깎아서 시공을 해드리면 좋은데 그게 안 돼서 한샘은 사제보다는 조금 비싸게 나옵니다. 근데 사제도 요새는 잘 나오니까요. 얘가 다용도실입니다. 포켓몬 사용을 해서 조금 안을 좀 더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고요. 보시면 건축주가 계십니다. 지금 저 집안에 계세요. <laughs> 집안에 계신데 제가 지금 사진 찍고 있습니다. 여기는 물 때문에 조금 다운을 시키고 여기는 올렸습니다. 나중에 여기다가 뭐 세탁기나 뭐 우리가 김치냉장고나 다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끔 그렇게 턱을 잡아 놓은 겁니다. 저희가 지금 여기는 층고가 2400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다용도실이나 화장실 같은 경우는 층고를 조금 낮춰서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도 나가는 문은 우리가 단열 방화문입니다. 이게 아까 단열은 됩니다. 근데 기밀이 그닥 좋지 않기 때문에 기밀까지 본다 하면 저희가 현관문하고 같은 등급으로 시공을 합니다. 근데 조금은 추가가 있습니다. 한 100만원 정도. 그러면 건축주도 부담하시고 저도 부담하고 해서 이걸 바꿉니다. 그래야 사시는 분들이 아, 뭐 집 잘 지었네 이 말 듣는 게 오히려 더 저는 100만원 더 남는 것보다는 그게 더 좋습니다. 이번에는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파티션은 브론즈 이걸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여기도 매립 선반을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작업을 합니다. 매립 선반을 할 때 저희가 함을 짜서 안에다가 매립을 하고 하기 때문에 방수나 이런 부분들, 습이나 이런 부분들은 문제가 없이 뭐 사용을 오래 하셔도 여기서 물이 새거나 하지 않게 그렇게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단을 지워서 여기서 사용하는 물이 저쪽으로 안 가게끔 하기 위해서 한 2cm 단을 지어놨습니다. 그리고 젠다이 시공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항상 청소는 <laughs> 잠가놨네요. <laughs> 어디 잠가놓고 아, 됐습니다. 네, 물 잘 나옵니다. 예. 근데 잠글 수 있으면 솔직히 이건 잠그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이 호수가 정말 몇백 개 중에 한 개 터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잠글 수 있으면 잠그는 게 좋습니다. 이번에는 방. 이건 방이 조금 작습니다. 여기 또 붙박이장을 또 시공을 하다 보니까 붙박이장만큼 조금 줄었어요. 근데 침대 하나 놓고 1인용 침대 놓고 지내시기는 충분한 공간이라고 생각됩니다. 창은 양쪽에 넣어서 이렇게 환기가 되고 조금 더 환하게 그렇게 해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안방입니다. 여기도 층고는 조금 높게, 색상은 아까 방하고 똑같아요. 앞에 이 창은 조금 더 키워서 앞에 이렇게 전망을 다 보실 수 있게끔 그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저기도 창을 내서 환기가 되고 이런 공간들을 만들어 드렸고요. 여기는 좀 특이하게 드레스룸 이렇게 안에 보시면 이게 드레스룸인데요. 여기는 포켓몬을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세탁기가 있고요. 화장실도 있어요. 조금 커요. 거의 방보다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물이 사용할 수 있게 타일 시공해서 세탁기가 위아래 들어가고 건조기 하고, 여기는 사모님 옷 정리하는 공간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사모님 화장대 그렇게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욕실, 부부 욕실 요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안에서 세탁도 하시고, 왜냐면 옷방이 여기 있으니까 옷을 빨래를 하고 바로 걸 수 있으니까, 안 그러면 또 들고 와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화장실은 여기는 이제 샤워 겸용으로, 공간이 밖에 화장실처럼 큰 게 아니라서 겸용으로 다 사용을 하시게끔 이렇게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고, 젠다이가 역시 매립 선반을 해서 다 사용을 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여기도 청소부는 항상 이렇게 문 잘 잠기십니다. 열면 됩니다. <laughs> 물이 안 나오는 거 아닙니다. <laughs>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어쨌든 건축주분들이 사용을 하시기 편하게, 건축주분들이 선호도에 맞게 이렇게 집을 짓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건축주분께서 이렇게 하겠다, 나는 이런 집을 짓겠다, 이렇게 하셔서 짓는 부분이라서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나쁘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여기 사시는 건축주분들이 만족을 한다면 그게 제일 잘 지은 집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항상 하고 있습니다. 보신 집이 25.5평입니다. 이 집 같은 경우는 청구가 지금 3천이기 때문에 솔직하게 이렇게 뭐 제가 조금만 더 돈을 솔직히 조금 더 받아야 돼요. 근데 이 집 같은 경우는 추가 없이 저희가 그 금액에 다 시공을 해드렸고요. 올해는 그런데요, 내년에는 <laughs> 또 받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저도 자재비나 인건비가 상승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집까지는 저희가 뭐 조금 더 올라도 돈을 더 받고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시공을 이렇게 해드렸고요. 어쨌든 건축주분께서 좋아하시고 또 만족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평당 660만 원을 받고 있고요. 데크는 이 집의 10%, 25.5평이니까 2.5평은 저희가 해드리고요. 나머지는 추가를 받고 있습니다. 뭐 그리고 정화조는 단독 5인용은 포함이 되어 있어요. 합병 정화조는 솔직히 좀 더 금액이 나옵니다. 그 통값에 대해서 추가가 됩니다. 그거는 뭐 저희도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라서 그렇게 받고 있고요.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조금 더 건축주분들이 원하는 그런 집을 지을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성환이었습니다.